안녕하세요. 내집장만TV 임부장입니다. 자, 오늘은 인천 갈산동에 있는 신축빌라 무입주로 가능한 현장이고요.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인천 지하철 일 호선이 갈산역 도보 십 분 정도면은 갈 수 있는 현장입니다. 자, 특히나 지금 보시다시피 안에 인테리어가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는데요. 자, 그러면은 현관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시면은 현관이고요. 키 큰 장으로 신발장 세 칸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반대편에는 이렇게 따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중문 같은 경우는 미닫이가 아니고 여닫이로 되어 있어서 중문 앞쪽에 공간이 굉장히 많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자, 바로 왼쪽에는 주방, 이쪽으로는 거실이 있습니다. 자, 일단 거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거실 사이즈 이렇게 띄워드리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비디오폰 컨트롤러, 각종 조명 스위치 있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이제 아트 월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반대편에는 소파 자리, 지금 사 인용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로 나와 있는데 이 옆쪽으로 공간이 살짝 이렇게 남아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천장 쪽 한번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 그 옆에 공기 청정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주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보시면은 주방은 일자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삼 구 인덕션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옆에 보시면은 직사각형으로 되어 있는 싱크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깊이감이 더 깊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양문형 냉장고 한 대 들어가는 사이즈로 나와 있고요. 이 옆에 보시면은 주방 옆에 베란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 같은 경우는 내부에는 베란다가 총 두 개가 있습니다. 자, 이쪽 보시면은 세탁기를 설치할 수 있게끔 이렇게 수전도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이쪽에다가 만약에 세탁기를 놓으시면은 아이들 방 들어갈 필요 없이 여기서 세탁기 건조기 돌리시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안방이고요. 자, 열 자, 열한 자 정도 사이즈가 나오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부부욕실 깔끔하게 나와 있습니다. 자, 코너 선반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세면대, 양변기 나와 있어요.
자, 그러시면은 이제 두 번째 방 보고 세 번째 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두 번째 방인데요. 보시면은 이렇게 약간 좀 사선이 져 있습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이 위쪽으로 올라가는 복층처럼 테라스가 있는데요. 자, 그거는 추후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공간 여기다가 짐을 수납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길이도 나쁘지 않게 총 사 미터 이상 나와 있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세 번째 방입니다. 자, 보시면은 사이즈 자체가 여덟 자에다가 열세 자 정도 사이즈가 나옵니다. 직사각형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가구 배치는 고객님들이 더 수월하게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주방 옆에 베란다에도 수전이 있는데 이쪽에도 이렇게 수전이 있습니다. 자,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곳에다가 세탁기 아니면 워시타워 설치하시면 되는데, 여기를 자녀방으로 주시면은 주방 옆에 베란다에다가 세탁기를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위에 올라가기 전에 메인 욕실 보도록 할게요. 메인 욕실이고요. 자, 샤워부스 있고요. 그리고 옆에 세면대, 양변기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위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쪽에는 이제 테라스가 있는데요. 테라스가 어, 바베큐 파티 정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자, 올라가시기 전에 이렇게 또 수납할 수 있게끔 선반이 되어 있어요. 자, 계단 같은 경우는 뭐 불안하거나 이렇게 뭐 철제 난간 이런 식이 아니고 이렇게 다 벽으로 둘러싸여져 있고요. 자, 이쪽 보시면은 자, 실외 테라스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여기 사이즈 이렇게 띄워 놓으니까 여기도 한번 보시고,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바베큐 파티 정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인천 갈산동에서 유일한 현장입니다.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이 전에도 여름쯤에 분양했을 때 두 달 만에 분양이 다 끝났어요. 자, 무입주도 가능하고 금액도 생각보다 너무 괜찮게 나와서 이 현장 같은 경우도 정말 빨리 끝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 집이 마음에 드셨다면은 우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다음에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집장만티비 임부장이었습니다.